네, 안녕하세요. 황금거북이 하면 저평가 배당주, 배당주식 분석은 황금거북이 배당률이 무려 8%입니다. 그리고 이 배당금이 계속 상승하는 주식인데요. 이 저평가 고배당 주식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52주 최고가를 기록한 주식이 42개가 있습니다. 어제 29개를 기록했으니 주식시장이 오늘은 좋지 않은가 봅니다. 그동안 미국 주식이 올라서 오늘은 조정을 좀 강하게 받는 것 같은데요. 쿠쿠홈시스와 쿠쿠홀딩스가 52주 최저가로 내려왔군요. 그런데 의료기기 업종에 있는 제노레이가 보입니다. 제노레이는 황금거북이가 의료기기 주식은 들고 가셔야 합니다라는 영상으로 올린 적이 있습니다. 의료기기 업종에 있는 제노레이가 52주 최저가로 내려갔는데요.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도 주는데 아직 시가총액이 1000억대 수준인 작은 소형 주식입니다. 황금거북이는 제노레이 같은 경우 재무제표도 좋고 재무 안정성도 좋고 미래 성장성도 높아서 괜찮은 주식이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수출도 하고 연구개발 활동에 투자도 많이 하고 배당도 주니까요. 그런데 의료기기 중에서 엑스레이 관련 주식이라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또한 미국 지사의 단기 순손실 규모가 컸던 제노레이인데요. 그래서 황금거북이는 큰 금액을 넣을 순 없어도 장기 투자로 괜찮은 주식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은 제노레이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영상 업로드 이후 주가가 소폭 하락했습니다. 2023년 5월 16일에는 7,500원대였는데 300원 정도 더 내려간 상태입니다. 그래도 이 정도는 나쁘지 않는 수준의 하락입니다. 제노레이는 2019년 저점이 5,500원입니다. 그리고 2023년 1분기 매출액이 소폭 감소를 했지요. 하지만 상승 추세는 유효합니다. 황금 거북이는 제노레이의 저평가 구간이 8,000원부터 9,000원 사이라고 생각했는데 주가가 조금 더 빠진 상황입니다. 2023년 2분기 실적이 조금만 좋게 나오면 금방 주가가 상승 추세로 전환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소액 매수를 하셨다면 52주 최저가를 기록할 때나 400원이나 500원 단위로 하락할 때 추가 매수를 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52주 최저가 근처에 있는 삼성카드입니다. 그동안 황금 거북이는 삼성카드가 3만원 이하가 되면 영상을 올리려고 기다렸는데요. 오늘 마침 3만원 아래로 주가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무려 3조가 넘는 대형 주식이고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금이 무려 8%입니다.
전염병 시기에도 우리는 삼성카드를 이용합니다. 삼성카드 사용률이 늘어났다는 뜻이겠지요. 매출액은 계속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주식처럼 1.5배, 2배씩 매출액이 늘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인플레이션율에 맞게 상승하는 수준이지요. 5년 연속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영업이익률도 14%에서 22%로 높은 편입니다. 역시 돈을 벌려면 금융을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좋은 투자 공부는 황금거북이와 함께, 그리고 지금 이 타이밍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당기 순이익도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으며 2022년에는 6천억이 넘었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도 상승 추세입니다. 2023년에는 매출액이 1조가 넘는데요. 최근 모든 분기 역시 영업이익과 당기 순이익을 기록합니다. 전년 동기 대비 2023년 1분기 매출은 늘어났지만 아쉽게도 영업이익과 당기 순이익이 감소를 했습니다. 만약 주가가 하락했다면 이 부분에 영향을 받았을 것입니다. 삼성카드는 당연히 미래 성장성이 낮습니다. 평균 ROE도 10% 이하이지요. 그래도 ROE가 매년 조금씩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10% 이상으로 올라갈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부채 비율은 200%가 넘는데 이건 금융 주식이라서 IFRS 기준에 따라 작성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황금 거북이 투자 기준에는 조금 아쉬운 재무 안정성이라고 할 수 있지요. 삼성카드는 배당을 할 때마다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만약 과거로 돌아간다면 2020년 3월 과도한 저평가 구간으로 내려갔을 때 삼성카드를 매수하고 싶습니다. 아무튼 배당락 기간에 주가가 하락하지만 이 추세가 계속 하락 추세였습니다. 그래도 이제 하락 추세가 끝나고 횡보 추세로 전환되고 있는 중인데요. 왜 상승 추세 전환이 아니라 횡보 추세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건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삼성카드는 삼성생명이 대부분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요 주주가 85% 갖고 있고 유통주식이 15% 수준입니다. 외국인 소진율까지 계산해 본다면 일반 주주들은 10%도 안 갖고 있는 삼성카드인데요. 국민연금공단도 지분을 보유한 삼성카드입니다. 어제 제가 올린 삼성카드의 배당 성장성을 보여주는 표입니다. 배당 성향이 50% 수준인 이유를 알 것 같은데요. 삼성카드의 주식 대부분을 삼성가가 들고 있기 때문이겠죠. 대주주가 지분을 많이 갖고 있다면 우리나라 주식은 배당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배당 수익률은 상승하고 있고 배당금도 상승하고 있는 중인데요. 올해 2,500원 배당을 받는다고 하면 현재 주가 기준 8% 이상 배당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성카드를 국민연금공단이 1771억을 투자해서 보유하고 있습니다. 2022년 7월에 투자를 했는데요. 왜 황금 거북이가 3만원 아래에 삼성카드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지 눈치채셨나요? 우리는 적어도 남들보다 덜 물리는 주가에 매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삼성카드 자체가 유통 주식이 적어서 주가 변동성이 낮습니다. 그래서 10% 아래인 29,000원이 아니라 3만원 아래에 영상을 만든 것입니다. 여기서 더 하락하면 저야 더 좋지요. 저는 지금부터 매수하고 있는 중이니까요. 또한 삼성카드가 타법인의 지분 투자하는 회사 대부분 당기 순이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일기획, S1, 한국기업평가, 나이스홀딩스, 나이스평가정보 이 주식들 모두 지금 주가가 좋은 상태는 아닌데요. 실제로 삼성카드가 투자한 단가보다 주가가 빠져서 평가 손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삼성카드가 급전이 필요해서 지분을 매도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호텔신라는 단기 순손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020년부터 2022년까지 전염병 기간의 영향을 받아서 그렇지 2023년부터는 다시 단기 순이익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요. 다 좋아 보이는 삼성카드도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매출이 당연하게도 내수 위주로 돌아가는 중인데요. 물론 국내 카드 사업의 특징이겠지요. 제가 국내라고 하는 이유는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이 뉴스 제목을 읽어보세요. 삼성카드 역대 최대 시장 점유율로 날다. 이걸 보면 삼성카드가 1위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내용을 읽어보면 삼성카드는 2위입니다. 1위를 향해 도전하는 것은 맞는데요. 아직 기존의 신한카드가 신용카드 이용 실적이나 점유율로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황금 거북이의 삼성카드 투자 포인트는 여기에 있습니다. 삼성카드가 1위를 도전한다고 했잖아요. 실제로 신한카드의 시장 점유율이 25%에서 20%로 10년 동안 낮아졌습니다. 삼성카드는 15%에서 20%로 상승하고 있는 중이지요. 이 추세가 유지된다면 삼성카드는 곧 1위를 할 수 있습니다. 2등과 1등은 큰 차이가 있지요. 그러면 주가가 한 번 더 오를 가능성이 있겠네요. 삼성카드는 카드 업종이 없어서 금융업종과 비교해야 합니다. 금융업종은 대표적인 저 PER, 저 PBR 산업인데요. 삼성카드는 어떨까요? 보통 PER과 보통 PBR입니다. 아니, 삼성카드 PER은 500고 PBR은 0.4배인데 어째서 보통이라고 하는 걸까요?
삼성카드는 시가총액 대형 주식입니다. 하지만 기존의 금융 주식과 비교하면 아직 청년 수준인데요. 은행 업종은 20조, 10조의 시가총액이니까요. 아무튼 은행 업종은 주가가 보합, 횡보 추세입니다. 그럼 금융 업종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ROE도 8%로 보통 수준이지요. PER도 5배인데 국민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에 비하면 조금 높습니다. 보통 수준이라고 할게요. PBR은 0.4배인데 다른 은행 주식은 0.3배입니다. 조금 더 낮아질 수 있다는 뜻이죠. 황금 거북이는 삼성카드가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3만원 아래부터 27,500원 사이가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는데요. 2016년 저점이 28,000원이니까 이 아래로 주가가 내려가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단기 순이익은 상승 추세니까요. 돈이 결국 깡패입니다. 메모하세요. 우리는 금융으로 돈을 벌어야 합니다. 삼성카드는 좋은 재무제표에 좋은 배당을 주는 회사입니다. 삼성 계열사이자 전통적인 산업인 금융업종에 있지요. 그러나 재무 안정성이 황금 거북이 투자 기준이 아닌데요. 2023년 1분기 매출은 증가했지만 영업이익과 단기 순이익은 조금 하락했습니다. 미래 성장성이 낮은 카드 산업이지요. 만약 여기서 주가가 더 하락한다면 금융업종 기준 PER과 PBR 키 맞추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2016년 저점 주가까지 내려갈 이유가 없는데요. 황금거북이는 별점 7점에 분할 소액 매수 의견입니다. 500원 단위로 매수하겠습니다. 황금거북이도 매수했지요. 엄마 거북이나 누나 거북이한테도 이 주식을 말해야겠네요. 삼성카드에 투자하기 좋은 사람은 누굴까요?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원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8% 이상 배당이 기대되고 앞으로 배당금이 더 상승할 테니까요. 또한 장기 투자 가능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주식 매도 수익은 15% 이상을 예상하고 배당 수익은 계속 8% 이상 받을 수 있는 사람이지요. 단기 투자자는 이 주식이 어울리지 않습니다. 황금 거북이처럼 느린 주식을 좋아한다면 괜찮습니다. 삼성카드는 시가총액이 3조입니다. 그런데 비자카드는 600조, 마스터카드는 450조입니다. 왜 이렇게 차이가 있을까요? 비자카드와 마스터카드는 세계 어디를 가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성카드는 아직 시작 단계입니다. 삼성카드도 해외 시장을 계속 개척해야 되겠지요. 오히려 기회입니다. 요즘은 QR코드로 삼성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삼성페이를 연동시킬 수 있으니까요.
아, 이 생각이요. 애플은 이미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애플은 애플뱅크까지 만듭니다. 금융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는 것인데요. 제가 예전에 주식 투자를 할 때 한국 뉴스만 보고 투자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해외 생활을 많이 하다 보니 한국 경제 뉴스가 모든 현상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란 것을 알았습니다. 지금은 삼성이 애플과의 격차가 더 벌어졌다는 불안한 느낌이 듭니다. 자, 52주 최저가로 내려온 노바렉스입니다. 시청자 종목 분석 요청이 들어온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배당도 주고 시가총액도 낮은 소형 주식입니다. 전업 유튜버가 아니라서 시간이 조금 부족하네요. 계속 주식 분석 요청은 들어오는데 제가 몸이 두 개가 아니라서 아쉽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들도록 할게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후원은 황금거북이가 더 좋은 배당주 정보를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세요. 배당주 주식 유튜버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